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큐맨!
베델 홀키 친구들, 홀하 큐맨!
큐민이에요.
자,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
자, 오늘도 우리 정말 활기차게 큐맨 영상 시작할 건데요. 어, 규민이. 규민이는 한 주 동안 혹시 뭐 특별한 일은 없었어?
공부가 싫어졌어요.
왜?
엄마가 구문 영어에 이어서 수학까지 끊어버렸어요.
아, 저런. 공부는 참 해야 되긴 하는데 하기 싫지. 쌤도 그랬어. 쌤도 공부는 하라고 해서 했는데 왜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때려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일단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니까 하긴 해야지. 근데 큐민이가 공부가 싫다고 느껴지는 게 아직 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꿈이 정확하게 뭐 정해져 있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 만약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생겼어. 그러면은 그거 관련된 공부는 누가 하지 말라고 해도 자기가 혼자 스스로 하게 될 거든.
어.
그러니까 큐민이가 하고 싶은 꿈을 먼저 찾아.
요리사요.
요리사?
그럼 요리사면 수학 필요 없지 않아요?
오.
그냥 백종원 아저씨 따라하면 되잖아요.
아, 그래도 학생 때는 기본적인 공부는 해야지. 예. 하지만 요리는 틈틈이 먹어, 많이 먹어보도 보고 요리도 한번 해보고. 쌤은 우리 큐민이의 요리사의 꿈 응원할게. 자, 그럼 오늘 주제 한번 보고 힘차게 이어가 볼까?
네!
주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예수님을 전해요입니다. 규민아, 너는 친구들한테 전도할 때 혹시 어떻게 얘기하는 편이야?
교회 갈래? 물어보고 안 간다고 하면 안 들어가요.
음, 심플하게.
네.
갈래? 아니야? 오케이, 손절. 이거야?
아니요. 손절까지는 아니고, 손절까지는 아니고.
<laughs> 손절까지는 아니고?
예를 들면, 갈래?
아, 싫은데.
그래?
아, 쿨하게.
이런 스타일?
그래서 던져보고 아니면 말고.
네.
음, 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 친구들 조금 꼬신 편이었어. 쌤은 좀 질척거렸어. 야, 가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야, 선물 줘준대. 막 이런 식으로 좀 꼬셨거든. 아, 오늘은 저번 주랑 같이 선생님이 지금 전도에 관련돼서 얘기를 꺼낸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 필사 말씀이 딱 이 예수님을 전하는 이 전도에 관련된 말씀이 필사 말씀이 딱 나오거든. 규민이는 혹시 어떻게 전도를 하는지 궁금해서 질문을 가져와봤어.
아.
자, 그럼 오늘 필사 말씀 같이 읽어봐야겠지?
네!
필사 말씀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여러분은 마음으로 믿어 의롭다함을 얻으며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유대인이나 그리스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동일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시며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믿지 않는 분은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그들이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선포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들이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보냄을 받지 않았다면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고 기록된 말씀처럼 말입니다. 아멘! 규민아, 너는 친구들한테 예수님을 자랑할 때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자랑하고 싶어?
제 생각이지만 예수님은 잘생겼을 것 같아요.
음. 음, 조각미남 같은 스타일이실 것 같아? 음.
그래서 애들한테 그 얼굴은 모르지만 야, 예수님 엄청 잘생겼어. 한번 봐. 궁금해. 궁금하지? 한번 봐, 보러 가자. 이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큐민이란 아주 엉뚱한 생각이구만. 쌤은 음, 친구들한테 예수님은 정말 사랑 그 자체라고 자랑하고 싶어.
오, 왜요?
아니, 뭐 세상에서 말하는 다른 뭐 그런 우상들의 이야기나 뭐 세상에 있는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예수님만큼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은 없거든.
어.
그래서 쌤은 딱 어, 하나를 뽑아보자면 바로 예수님은 사랑이시다. 그 사랑 그 자체이시다 라고 자랑하고 싶거든.
음.
아, 규민아, 쌤이 어제 오늘 할 게임 미리 설명해주고 준비해오라고 했지. 준비해왔어?
네, 당연하죠.
음, 오케이. 자, 그럼 지금 이제 게임 들어갈 건데요. 그 전에 게임 설명 먼저 듣고 갈게요. 자, 게임 설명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종이 비행기 날리기 게임. 첫 번째 종목은 각자 준비한 종이 비행기를 날려 상대보다 오래 날리면 이기는 게임이다. 기회는 두 번이 주어진다. 두 번째 종목은 종이 비행기를 상대보다 멀리 날리면 이기는 게임이다. 비행기를 날릴 때 예수님께 하고픈 말, 예수님을 자랑하는 말을 하면서 날린다. 만약 게임에서 진다면 예수님을 홍보하는 짧은 영상을 찍어야 한다. 무승부가 난다면 둘 다 벌칙을 수행해야 한다.
규민아, 너 성능 좋은 종이 비행기 만드는 방법 알아왔어?
제가 추억의 비행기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일 학년 때 선생님한테 배웠던
어, 어, 뭔가 자신만만한데.
아주 멀리 날아가 빠른 비행기죠.
음, 멀리 날고 빠른 거. 하지만 쌤은 유튜브에서 정말 오래 날 수 있는 종이 비행기 방법을 알아왔으니까 기대해도 좋을 거야.
저는 오래 날아가진 않지만 빨리 날아간다고요.
음, 기대해보겠어. 자, 그러면 종이 비행기 만드는 방법, 접는 방법부터 먼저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해볼까?
네!
저의, 저의 종이접기는 에이포 용지로 합니다. 먼저 반을 접어주고 여기에 맞춰 세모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 꼭지점을, 꼭지점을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대로 돌려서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뭐 여기서 이쪽이 위에가 이쪽 선과 맞을 정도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가 여기와 맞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러면 속도 빠르고 멀리 나가는 고속 비행기 완성!
와, 짜짜짜짜짜.
뾰.
자, 제가 선택한 종이접기 방법은요, 바로 유튜브 네모 아저씨 채널에 소개되어 있는 더블 델타라는 종이 비행기 접기 방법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우선 종이접기를 준비했으면 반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펴서 이번에는 돌려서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쪽만 대문 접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요. 자, 이제는 삼각형 접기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접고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다 펴주시고요. 자, 여기 이 선이 보이죠? 이 선 부분을 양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솟아있는 부분을 펼치고 안쪽을 누르면서 솟아있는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고 안쪽을 누르고 접으면 자, 이런 모양으로 접힙니다. 자, 접었죠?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여기 안쪽에 있는 부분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접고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꾹꾹.
자, 했다면 다시 내려주시고요. 여기가 좀 어려워요. 자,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린 다음에 여기 이 사이 공간 부분을 벌려주시고 이 부분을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위쪽으로 올려 접을 수 있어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벌리고 눌러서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일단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 사이 공간 있죠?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 사이 공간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똑같이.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이 종이를 반으로 아까 접힌 선 그대로 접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선이 여기 밑에 있는 선과 맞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맞닿을 수 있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이제 거의 다 됐고요. 이제 하나만 더 접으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이 날개 끝부분을 위쪽으로 올려 접을 건데 여기 보이는 선이랑 이 끝선이 동일하게 맞닿게 접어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자, 됐고요. 이제 펼치고 날개를 이렇게 살짝 위쪽으로 향하게 접으면 짜잔! 자, 더블 델타 종이 비행기 접기 완성!
도전!
자, 예수님께 하고 싶은 말 외치면서 던져주세요. 첫 번째 시도입니다.
예수님! 구원해주세요! 어? 예수님! 구원해주세요! <laughs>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시도 일 초입니다. 일 초. 이 차 시도 갑니다.
도전!
이번에는 세상에 예수님 자랑하고 싶은 거 얘기해주세요. 예수님은 뭐뭐뭐뭐예요! 라고. 아시죠?
네.
오케이. 갑니다. 준비! 이 차 시기 던져주세요.
예수님은 착해요!
이 점 구칠 초 걸렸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시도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세요! 오케이! 몇 초?
사 점 이사.
오케이! 자, 이번에는 멀리 날리기 한번 해볼게요.
도전!
자, 이번에는 예수님께 하고 싶은 기도 제목 외치면서 던져주세요.
빌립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자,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자, 요 정도 왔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안 돼!
이겼다. 이겼어.
아, 딱 눈으로 봐도 차이가 있네요. 아이고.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잘생겼어요. 친구들, 가까운 교회 예수님을 만나봐요. 만나봐요. 오늘 말씀을 접해보거나 오늘 전체 활동해본 소감은 어때?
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아직 큐민이한테는 복음이나 아니면 예수님 전도하는 게 아직은 조금 낯선가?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 어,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차근차근 알아가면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대신 이제 큐민이가 예수님을 이제 소중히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
오.
우리 친구들도 그 예수님을 정말 소중히 소중히 생각하면서 나중에는 그 소중한 마음이 커지면 주위에 있는 친구들한테 그 소중한 예수님을 알리고 싶어질지도 몰라요. 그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할까?
네!
친구들, 안녕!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십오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이어서 베델초등부 공과 영상이 방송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이 영상은 예수님의 적극적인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